안녕하세요 여러분, 헤어천국입니다. 오늘은 보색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. 보색의 경우 특수 컬러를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예를 들어서 회색을 한다. 회색을 하게 되면 탈색을 여러 번 진행을 해야 되는데, 이때 탈색을 하, 많이 한다고 해도 노란색이 많이 죽지는 않아요. 다운이 되지는 않, 않습니다. 그럴 때 보색 샴푸, 샴푸를 통해서 노란빛을 줄여주기 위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저희 같은 경우는 파놀라, 노 옐로우, 슈바츠코프의 굿바이 옐로우, 이 두 가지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미용실에서도 많이 사용하겠지만 소비자분들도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일 텐데요. 어떤 거를 구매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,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어떤 제품이 좋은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가지 보색 샴푸 테스트에 맞게끔 모발 두 개를 준비해 줬어요. 미리 탈색을 통해서 십팔 레벨의 명도의 노란빛이 있는 모발을 준비하였습니다. 제품의 특징에 대해 알아볼게요. 슈바츠코프 샴푸의 경우 보라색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진한 파란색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파놀라 샴푸는 보라색에 더 가깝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보색 샴푸 자체의 차이가 있다는 것은 보색 작업 후 서로 다르게 표현이 될 거라는 거예요. 일 차 보색 샴푸를 도포해 줄게요. 과연 어떤 제품이 노란빛을 많이 잡아줄까요? 헤어천국 역시 궁금하기만 합니다. 일 차 보색 작업이 끝났습니다. 노란빛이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었는데요. 두 가지 제품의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? 이 차로 보색 샴푸를 도포해 줄게요. 자연 방치 십 분 후 깨끗이 헹궈줍니다. 헹구는 과정에서도 노란빛이 줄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보색 샴푸 횟수가 늘어날수록 노란빛이 줄어들게 되고 현저하게 차이를 알 수가 있게 되는데요. 슈바츠코프 굿바이 옐로우 샴푸 자체에서 푸른색이 많았는데 이 때문에 일 차에서 푸른색으로 보색이 되었고 이 차에서는 회색빛으로 보색 작업이 되었다는 거예요. 파놀라 노 옐로우 샴푸 자체적으로 보라색이 많았는데 일 차에서는 노란빛이 줄어들게 되어 백모 가까운 색상이 띄게 되었고 이 차에서는 보라색 특성에 맞게끔 연한 보랏빛이 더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. 푸른색, 회색 계열로 보색 작업을 희망한다면 슈바츠코프 굿바이 옐로우 샴푸를 사용하는 게 좋겠고요. 백모 보라색 계열로 보색 작업을 희망한다면 파놀라 노 옐로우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보색 샴푸는 샴푸에 보라색 색소가 들어있는 샴푸로서 노란색의 보색이 보라색이기 때문에 보라색을 통해서 모발의 노란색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보색 샴푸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모발에 충분히 물을 적셔준 후에 동전보다 큰 크기로 샴푸를 짜줍니다. 뿌리 쪽 먼저 샴푸를 골고루 해주며 점차 전체적으로 골고루 해주게 됩니다. 모발에 얼룩으로 인해 밝은 부분이 있다면 거품을 덜어내어 색소가 덜 가게끔 해줍니다. 샴푸가 뭉치면 얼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거품을 충분히 내줘야 합니다. 모발에 색소가 침투할 수 있도록 자연방치는 오 분 이상 해주세요. 뜨거운 물로 헹굴 경우 색소가 빠질 수가 있으니 찬물로 하시는 게 좋답니다. 두 가지 제품 중에 노란빛이 잘 제거가 되는 거는 바로 파놀라. 오늘의 승자는 바로 이 아이라는 거예요. 노 옐로우. 노란빛이 가장 잘 빠졌고요. 보색이 가장 잘 됐습니다. 오늘의 승자. 오늘 영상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알차고 유용한 정보와 함께 찾아뵙도록 할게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